이틀째 치바에서 이제 도쿄로 넘어가는 중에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컨디션 어떠세요? <laughs>
그 양배추 그런 알약 있거든요. 그거 우리한테 엄청 많다. 그거 너무 좋아. 가루 형태도 있고 알약 형태도 있는데 그거 하나 먹으면 뭐 양배추 뭐 반개랑 다 먹으라고.
형 컨디션 어떠세요?
위에
네?
컨디션
좋아요.
좋아 보이시네요. 어제 잘 주무셨습니까?
다 못 잤어.
관장님 컨디션 어떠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어제 나마비로 <laughs> 몇 잔 드셨죠?
아, 너무 많이 먹었. 한 10잔 먹은 것 같아요.
<laughs> 10잔 넘었던 것 같은데.
<laughs> 10잔.
10잔. <laughs> 컨디션 어떠세요?
예, 너무 안 좋습니다.
감기 안 좋습니까?
예, 그래도 어제 이지마 선생님하고 해서 너무 좋습니다. 예.
약간 감기 걸리.
저기 한번 찍으시죠, 저기.
아, 예. 예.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형 여기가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가 도쿄 아쿠아라인 입구.
이름. 아, 도쿄 아쿠아라인 입구입니다.
저기서 와서 절로 나가는 거야.
네.
그래갖고 우리가 반대쪽 가봐야 되는 거야.
아,
우리가 일로 왔잖아.
네.
일로 들어왔고 이제 저기가 이제 도쿄 브릿지.
형님 한마디 해주세요.
아, 조 선수랑 와서 너무 좋습니다. 힘들고 빡시고.
<laughs> 사실 형이 제일 많이 고생했죠. 네, 운동 잡는다는 게 제 평생 못하고 죽을 수도 있는, 네, 그거를 잡아주셔서.
좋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이지마 선생님 진짜 멋있는 분 같아요.
상상을 했었는데 리나 잘하는 친구들 무도대 한번 운동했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하나 이뤘지 뭐.
네. 그러니까
좋은 칼들 일본 애들한테도 좀 보여주고 싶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까요? <laughs> 아,
한 5년 뒤.
5년 뒤에. 아, 그 정도로 힘들었다.
<laughs>
운동 잡는데. 아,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형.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지진이 많은데도 이게 내진 설계를 다 해갖고 만들었다는 게 그냥 겁도 나고.
네. 아, 근데 사고 안 나면 다행인데.
세븐일레븐 왔습니다.
아르기닌?
아르기닌하고 에너지.
에너지.
어떻게 먹으면 그건 것 같은데?
이거 아르기닌, 이거 아르기닌 같은데. 여기는 아르기닌. 이거 아르기닌 아니야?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미노,
아미노산.
로얄 젤리, 파워 갱기.
아미. 저는 요거 마시, 요거 힘이 없어.
아르기닌.
아르기닌.
아르기닌 한
절대 쓰면 안 돼.
내가 할게.
씨. 아, 형님은 절대
손싸움 하면 안 돼.
여기 카드 안 돼요?
카드 돼. 내가 할게.
여기 박 대표님이 항상 이 카드를 쓰십니다.
아, 크레딧 카드 되지.
그거네.
돈키호테 가면 팝니다.
아니 근데 이게 저거야. 이게 흡수되는.
뭐 흡수된다고.
얼만데? 1375엔인데?
이게 UV 90%를 그거 하네. 차단하는 그거네.
네. 오늘은 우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우리 여기 있죠.
내일도 비 안 온다는데?
그 우비 있죠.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네.
오나기 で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아이.
<laughs> 어떠세요? 한마디씩 하세요.
즐겁게 보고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관계무량합니다.
뭐지?
즐겁고 재밌게 보겠습니다. 안녕.
대박.
第2試合場。
뭘 인터뷰해 또.
일본에서 인천공항 도착, 아, 인천공항, 김포공항 도착했습니다. 아니, 대선배님 어떠세요?
일본 가서 좋은 경험하고 좋은 검도 보고 좋은 시간 보내고 오는 것 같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너무 즐거웠고,
네. 어떤 게 제일 즐거우셨나요?
무도대학교 가서 같이 교검한 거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아, 술 드시는 거 제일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
그거는 무조건 이지방 <laughs> 1번.
<laughs> 그렇지만 1번.
아, 즐겁게 안전하게 다녀왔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
괜찮아요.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아, 요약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우현 사단 범사였습니다.
사단 범사.
박지훈 대표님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
왜 이렇게 못해?
아, 다들 무사히 잘 경험하고 잘 보고 왔습니다.
못하지?
다들 건강하게 잘 마무리해서 너무 좋습니다.
아, 박 대표님 덕분에 저희가 여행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아닙니다. 다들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번에 받았던 저희들의 그거를 다음엔 우리 계시는 분들하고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우리 둘이 같이 하자. 형 먼저 말해. 여기 보여요. 힘이 없어. 감기 이제 더 힘들어? 오늘 경기 어땠나요?
아, 다케노치 1등 넘버원.
일본에서 랭킹 1위? 다케노우치?
일본에서 랭킹 1위 조진용. <laughs> 사진 겁나 많이 찍었어.
그리고 이거는
사람들 겁나 몰려왔어. 2위 다케노치. 다케노우치를 갖다가 뭐 3회 내 생각에는 마치자키.
1위 다케노우치.
동삼이 그 왜 내 거 왜 자꾸 왜 생략해?
저도 동일합니다. 다케노우치. 네. 네. 아무튼
야, 왜 갑자기 금방 막 마무리하려고 그러냐?
<laughs> 즐거운 일본 여행을 원도장,
조진용이가 거의 1순위였어요, 일본에서.
즐거운 일본 여행을 원도장에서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즐겁게 잘 다녀왔습니다.
야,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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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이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화이팅 한번.
원 한번 원!
화이팅!
원!
화이팅!
원!
화이팅!
원!
화이팅!
원!
<laughs> 끝!
안녕.